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단전호흡 활용편을 함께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호흡법은 이 활용편을 함께하기 위해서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그동안은 가만히 앉거나 혹은 누워서 기본적인 호흡을 했다면 이제는 적극적으로 에너지가 채워지는 각도와 또 동작을 하면서 호흡을 함께하는 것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오래전에 한 100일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이 동작과 호흡을 했었는데요. 그때 많은 몸과 마음의 변화들을 경험했었고 또 다른 분들에게 지도를 해봤을 때도 역시나 효과가 큰 방법이어서 여러분들에게도 꼭 추천드리는 동작입니다. 호수나 댐과 같이 물을 저장하는 곳에 이 깊고 더 넓게 가득 채워질수록 결국 그 물은 많은 에너지를 포함하게 되고 그 에너지의 활용 범위도 다양해집니다. 나의 몸도 에너지가 채워질수록 긍정적인 변화들이 많아지는데요. 오늘 알려드리는 동작과 호흡을 꾸준히 하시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몸이 좋아지는지 제 경험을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체력이 좋아지면서 확실히 덜 피곤합니다. 두 번째는 면역력이 커지는데 충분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삶의 자신감과 또 의지가 생깁니다. 궁금하시다면 단전호흡 제대로 따라하기 다섯 번째 어떤 것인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기본 자세는 처음에 자리에 편안하게 누워서 몸과 마음을 이완합니다. 상체가 긴장되지 않게 양손은 아랫배 위에 가볍게 올려놓고 다리를 천천히 들어서 고관절과 무릎 그리고 발목의 각도를 90도 정도로 만듭니다. 바로 이 자세와 각도입니다. 이 동작을 하면 자연히 아랫배 단전에 힘이 들어가고 복압이 형성이 되는데요. 이 동작을 할 때의 주의점은 무릎 사이는 주먹 하나에서 두 개 정도로만 벌려주는 것이고 발바닥도 팔자가 아니라 11자의 형태로 유지합니다.
무릎과 발바닥이 벌어질수록 에너지가 채워지지 않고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이 상태로 단전에 집중을 하고 아랫배로 호흡을 천천히 하게 되면 축기가 되고 열감이 느껴집니다. 꾸준하게 동작과 호흡을 하고 에너지가 어느 정도 채워지는 그 순간이 되면 지감과 조식 그리고 금촉이 함께 이루어지며 큰 변화들이 나에게 옵니다. 네, 지금까지 동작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들으셨는데요. 오늘은 5분간만 제가 자세히 가이드를 해드리면서 함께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자리에 눕겠습니다. 어깨를 위아래로 툭툭 털어주며 상체 긴장을 편안하게 빼줍니다. 숨은 입으로 하 하고 내쉬며 가슴의 긴장을 풀어주시고, 자, 가만히 머리에 마음을 집중하며 머리를 이완해 봅니다. 머리의 긴장이 풀어집니다. 자, 머리에서 목으로 목의 마음을 집중해 보세요. 목에서 어깨, 어깨, 어깨에서 가슴. 다시 한번 가슴으로 숨 들이마시고 후 내쉬며 편안하게 이완합니다. 이제 명치를 지나서 아랫배 단전을 가만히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이완하시고, 허벅지와 무릎을 지나 종아리와 발목, 발바닥까지 몸 전체를 편안하게 이완합니다.
이제 천천히 양손은 배꼽 밑 단전 자리에 살짝 가져가시고, 자, 손을 올리고 있는 그 단전에 나의 마음을 가만히 가져가 봅니다. 아랫배 단전. 자, 단전의 마음을 그대로 둔 상태로 이제 천천히 다리를 들어 올려서 고관절과 무릎 그리고 발목의 각도를 90도 정도로 만들어 주시고, 자, 무릎의 넓이는 나의 주먹 하나에서 두 개 정도, 그리고 발바닥은 11자로 발끝은 머리 쪽으로 살짝 당겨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이제 가만히, 자, 처음에는 호흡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만 집중하면서 입을 벌려서 천천히 하 하면서 가슴에서부터 입으로 숨을 내뱉습니다. 숨을 내뱉으면서 상체의 긴장을 조금 더 풀어줍니다. 하. 자, 숨을 내쉬는 나의 숨소리가 내 귀에 들리지 않게 아주 천천히 숨을 내뱉으면서, 자, 계속 동작을 유지해 보세요. 가만히 동작을 유지하시면 자연히 아랫배에 힘이 딱 들어온다는 느낌이 느껴질 겁니다.
계속 숨을 입으로 가볍게 내쉬면서 가만히 나의 온몸을 느껴보세요. 나의 어깨와 가슴에 그리고 등에 긴장이 충분히 풀렸는지 이완이 되었는지 느껴보시고, 자, 그리고 나의 다리가 얼만큼 무거운지도 한번 느껴보시고, 자, 내 단전에 그 다리를 들 수 있는 힘, 복압이라고 합니다. 단전의 그 힘이 자, 충분할 때 들고 있는 다리가 가볍고 그리고 상체의 긴장도 덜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아랫배의 힘이 부족하다면 다리가 무거울 것이고 무릎과 무릎은 자꾸 벌어질 것이고 자연히 다리의 무게를 버티기 위해서 아랫배의 힘이 아닌 어깨나 등의 힘을 쓰게 될 겁니다. 자, 그럴수록 숨을 입으로 내쉬면서 다시 한번 상체는 힘을 빼고 아랫배에 살짝 힘을 줘보세요. 그리고 고관절과 무릎, 발목의 그 각도가 흩어지지 않도록 각도를 가만히 유지하면서 내쉬는 숨에 마음을 집중해 봅니다. 자, 조금만 더 인내해 보시고 얼굴에는 편안하게 미소. 자, 지금 나의 단전으로 에너지가 차곡차곡 모이고 있을 겁니다. 손바닥에 따뜻한 열감 혹은 아랫배에 열감이 느껴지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리가 너무 무거워서 또 그 무거운 것에 나의 온 마음이 또 집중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천천히 다리를 내려주시고, 자, 마무리는 양반다리를 하면서 다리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자, 혹은 양반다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다리를 쭉 뻗어도 괜찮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가만히 마무리 1분간 아랫배 단전으로 호흡해 보세요. 자, 숨을 들이마시면서 배를 지그시 내밀어 주시고, 자, 내쉴 때 일정한 속도로 지그시 아랫배를 당기시면 나의 몸 상태에 맞게 아랫배의 느낌들과 또 변화들이 생겨날 겁니다. 단전. 자, 숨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고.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다리를 쭉 뻗으시고, 자, 깍지 한번 끼시고 기지개 한번 쭉 펴주시고, 네, 이제 자리에 앉겠습니다. 네, 오늘 5분간 단전호흡 활용편을 함께 보셨는데요. 해보시니까 어떠십니까? 예, 많이 힘드시죠? 힘이 든다는 또 긍정적인 의미는 힘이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훈련을 통해 단전의 에너지가 커질수록 다리는 가벼워질 것이고, 또 복압과 열감이 커질수록 상체는 이완되면서 호흡은 깊어지게 될 것입니다. 최소 21일 동안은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